반신욕 하면 좀 덜 부어.
아, 그래?
엄마 아빠 안녕.
오늘도 좀 많이 부었어요. 어제 쌀국수 국물 너무 많이 먹었어.
난 아침에 한 20분 반신욕 했음. 그래서 죽을 것 같아서.
나는 괜찮아. 예쁜 만두 모양이네.
맞아. <laughs> 진짜 예쁜 만두야.
꽉 찬 만두.
네가 그렇게 말.
<laughs> 속이 꽉 찬 예쁜 만두라고. <laughs> 진짜.
오늘은 일정이 국립 그 뭐지 제주교육박물관 그 옛날에 라떼는 말이야 시절 막 그런 거 전시돼 있대.
아, 엄빠 시절 느낌?
그래서 그거 보고 버스 타서 우리 옛날에 먹었던 은인의 해장국. 근데 이제 오늘은 본점 갈 거야. 그래서 거기 본점 갔다가 그 근처에 박물관 하나 있어서 그거 더 보고 슬아가 공항 구경하고 싶다 그래서 공항으로 가려고 해.
아빠가 좋아한대. 바로 공항 사이즈.
이따가 박물관 가서 카메라 켤게. 안녕.
<laughs>
빵떡이 갖다 주다. 빵. 버스 타고 교육박물관 도착. 안에 들어가서 뭐 있는지 한번 보여줄게. 갑시다.
꼬고.
이런 것들도 있고 옛날 시대 학생들 모습도 있고
개정 상태해요.
이런 미니어처들 귀여워.
응.
만화빵. 와, 너무 옛날 거 아니야? 자, 아시는 게 있을까요? 과연? 이거 너무 옛날 거 같은데. 칠봉이? 슬아별명 속세. 와, 이런 만화들 본 적 있으심? 문방구. 여기는 좀 알만한 게 있어. 와, 나 어릴 때 했던 거. 이렇게 뜯어서 쓰는 거 인형 놀이. 유후. 오, 벤토 벤토. 와, 얘 진짜 어릴 때 보던 반찬 찬합통이네.
난 본 적 없어.
이렇게 생긴 거 옛날 집에 있었던 것 같아. 나 어릴 때 우리 집에.
그래?
응. 오, 주판.
우와, 나 주판 몰라.
주판 알지?
어떻게 쓰는지 몰라.
난 이 쇠구슬 몰라.
나 알아. 이건 있었어.
난 어떻게 하는지 몰라. 난 몰라.
이거 구슬치기용이야.
몰라, 몰라.
난 했어.
이게 뭐야?
어, 눈깔 사탕.
눈깔 사탕이 어디 있어?
여기. 눈깔 사탕.
아, 이런 게 그런 거구나.
이거 옛날에 군동 그 할머니 집 가면 할머니가 맨날 이거 사탕 줬는데 옆집 할머니.
이런 거는 어릴 때 쓰던 것 같아.
그런 건 다 없었어.
와, 육아. 땅콩 카라멜. 와, 성냥갑.
와,
새총도 있다.
와.
아빠는 이런 거 갖고 놀아.
아파치.
그래서 아파치가 뭐야?
불량식품.
아, 그래.
이거 나 알아.
아파치 이거 여기네, 여기네.
어.
폴로포네?
아폴로, 아폴로, 아폴로.
아폴로.
이거 육아 옛날 할머니 집 가면 많이 있었는데.
맞아. 이런 거.
어, 내가 아는 주파는 이런 거다.
나도 저런 주판 알아.
내가 아는 주파 아빠 이거 엄마. 어머, 쥐를 잡아야 돼?
<laughs> 엄마 아빠도 본 적 있겠지, 저런 건?
우리 엄마 이런 거 갖고 다녔겠다.
이런 포스터도 봤겠지? 자, 여기는 이제 좀 우리 시대랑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 주판 되게 작다. 옛날 학교 미니어처.
숫자
아, 옛날 학교죠. 이거 옛날 영암초등학교도 걸려져 있었는데.
진짜?
쓰진 않지만 그냥 걸려만 있었어.
나 한번 해볼까?
아니. 전화기랑, 오, 와, 이거 키 재는 거. 와, 나 어릴 때 이런 거 있었는데 비슷한 거.
어, 진짜?
아, 이런 거 아빠 책에서 봤어. 교련복.
어, 나도. 아빠 졸업사진.
그래서 가방.
와.
오, 이건 있는 집이 썼겠는데? 아무리 봐도.
우와. 어. 저 이소룡 아니야, 이소룡.
아비오, 이거 응팔에 나오는 저 못난 인형 아니야?
어, 나왔어. 맞아.
그치, 그치, 그치.
우와. 저 광고 달력에 있는 포스터도 본 적 있는 것 같아.
어, 괴도. 나도 어릴 때 괴도 있었는데.
난 없었어.
이야, 학교 모습.
우와.
아이고, 있는 집이네, 이 집은.
다 갖췄네.
그러니까 말이야, 부잣집이구만.
응. 전화기에다가 라디오에.
아, 지도한 선생님 책상. 그래, 어쩐지, 어쩐지.
우리가 못 봤다.
선생님 책상. 나 아빠 옛날에 그때 그 사진 느낌인데, 그치?
맞아. 어. 다 뭐, 우리 저러고. 어, 저 구슬통 아니야?
일기장. 저 뽑기통.
굴리는 거? 어. 여기 통.
일본에서 그 많이 쓰는 거.
맞아.
이런 것도 있고요.
나의 새.
옛날 생일 통지표. 이렇게 돼 있고. 저건 나 때인가 보다. 사운드 오브 뮤직 있는 거 보니까.
난 저건 없어.
언제적 건지 모르지만.
이건 방학이래. 여름방학, 겨울방학.
이런 게 있었구나.
어.
처음 봐. 이런 공책도 있었대요.
짝짝이라고 한다. 우리 캐스터네츠.
아, 맞아.
바리깡.
아, 바리깡.
할머니 집에 있는 거.
할머니 집 바리깡 있어? 이렇게 생긴 거?
아니, 이건 아닌데.
아, 놀래라. 이런 게 있군요.
딱지. 이거는 진짜 많이 봤다, 딱지. TV에서.
근데 나는 써본 적 없어.
나도 없어. TV에서만 봤.
교련복 마크. 아빠도 있겠죠? 학교 배지가 있었을까? 모르겠다.
여기
우와, 도시락. 아, 우리 오늘 여기 중에서 제일 즐거워한다.
생선에 겉절이에 밥.
아까 그거 어제 그 제주도 있잖아. 감자 감자 넣어서 이렇게 지은 밥.
향토 음식. 아, 그러네. 전통 도시락이라고 턴테이블.
그니까. 이야, 휴대용이래. 졸라 비쌌겠다. 엄청 비쌀 것 같아. 휴대용이잖아.
그 무겁겠다.
에이, 그래도 또 옛날 이런 거 들고 있는 게 또 멋이었겠지? 자, 이런 것도 있네요.
방공 국민 가요제?
<laughs>
무섭다. 어머. 나 이거 진짜 많이 봤다.
아하, 타자기.
타자기.
맞아. 옛날에 엄마 그 회사 가면 있었는데. 아, 옛날에 그 286 컴퓨터 이런 거 생각나. 와, 디스켓 쟁반만 하다, 쟁반만 해.
난 이거 4분의 1쪽짜리인데.
턴테이블. 옛날 거 라디오. 아, 슬라이드 자료기 맞아. 이런 거 칩 넣어서 있었어.
어, 진짜?
엄마 아빠 기억나? 맛있게 먹을게.
아, 양.
막걸리도 먹을 거지랑.
아, 냄새 짱이다.
그럼 우리 먹을게. 사람 많아서. 안녕. 엄마 아빠 우리 박물관 보고 비가 와서 잠깐 그 뭐냐 비행기 시간 기다리려고 카페 가기로 했는데 다리가
말이 아니야. 이거 진짜 이거 내 다리 아니고
다리가 너무 아픈 이슈로 버스를 탈 수가 없어.
택시 타서 카페 가서 좀 쉬기로 했어.
한 시간만 쉬었다가 다시 택시 타고 공항을 갈 거야.
도저히 안 되겠어. 근데 박물관 아주 좋았어 나는.
나는 한 번 와봐서.
나는 새로웠고 미디어 아트도 진짜 재밌어. 근데 좀 멀미 나가지고 나는 눈 감고 있었어.
카페 가서 맛있는 음료로 다시 영상을 찍겠습니다.
그래요.
안녕.
바이.